자, 이제 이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또 왔어요.
닥터 훈스와
영철입니다.
맞습니다. 자, 일 부는 전 영상에서 보셨듯이 우리 영철이 형의 간단한 자기소개, 그리고 이제 나는 솔로라는 프로그램 촬영 전, 중, 후 이렇게 어떤 생활의 변화가 있었는지 좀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음.
자, 두 번째 이번 컨텐츠에서는 저런 걸 알아보려고 해요. 뭐냐? 많이 받으셨죠? 뭘 많이 받으셨죠?
음. <laughs>
뭘 많이 받으셨죠?
저는 오래 살 거예요.
그렇죠. 욕과 악플.
전 장수할 거예요. 이백 살까지.
그렇, 그렇죠. 그래서 이 부에서는 악플을 그렇게 많이 받은, 제가 대략 예측건대 한 이만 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맞나요? 더 되나요?
더 될 거예요. 네, 안 익은 것도 있으니까.
네, 삼만 개, 삼만 개 정도. 자, 악플을 한번 저의 입장에서, 일단 영수의 입장에서, 조섹츤의 입장에서 저도 악플을 많이 받았잖아요.
음. 네. 받은 거예요, 그게?
그렇죠. 그러니까 저의 입장에서 느끼는 악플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게요. 저는 악플을 저도 많이 받았습니다. 저 첫 회, 일 회, 일 회차, 이 회차 때 특히 어디서부터 욕이 시작됐냐, 악플이 시작됐냐, 거울 보고 오세요. 여기서 <laughs> 오히려 순수한 사람, 이런 사람한테 외모 비하한다. 그죠? 그죠? 외모 비하한다. 여러분들은 삼 회부터 어떻게 나올지 몰라, 모르셨던 거고, 저도 몰랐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어? 형이 이렇게 착하게 나온다고? 이 회 때까지.
내가 못된 놈이냐?
아니죠. 뭐 이제 그렇게 빌런이 될 줄 뭐 알았던지 몰랐던지 뭐 아무튼간. 그러니까 저는 악플을 받았을 때 처음에는 이제 처음 받아보는 어떤 관심 아닌 관심, 그리고 이제 욕을 처음 먹어보는 거잖아요.
음.
악플도 처음 받아보고, 그죠?
그치. 많이 힘들었지.
그 제 입장에, 어, 제 입장에서는 와, 저런 걸 내보낸다고?
음.
저렇게 해서 내가 저렇게 보여지게 만든다고?
음.
뭐 약간 처음엔 일 회 때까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이미 나름대로 이제 친해졌고 그 한 긴 시간 동안, 근데 여러분이 보실 때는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티비 방송 나가는 거는 한 이십 분도 안 돼가지고 처음 봤는데 거울 보고 오세요, 요렇게 되잖아요.
음. 음.
하지만 그 사이의 시간은 이십 분이 아닌 긴 시간이었습니다.
긴 시간.
그래서 남자들 간에 이제 또
Talking about.
특수한 상황이잖아요.
음. 그럼.
우리 처음 봐-, 보긴 했지만 앞으로 오박 육일 동안 이렇게 좀 한솥밥을 먹어야 되니까 대화를 엄청 많이 했잖아요.
음. 어떻게 지낼까? 뭐 이런 이런 얘기, 어, 그런 얘기도 나왔고 엄청 많이 했지.
그죠? 어, 아이스 브레이킹 한다고 제가 그 영호한테도 그렇게 했죠.
음.
큰 의미 없어요.
큰 의미 없지만 그래도 아이스 브레이킹 말 그대로 가벼운.
아이스 브레이킹 하려고 하는 거지 라고 했는데 그거조차도 꼽을 줬다.
<laughs> 고민했다.
영호한테 꼽 줬다.
뭐 그런 얘기 뭐 아니 처음에 형 오기 전에 형 오기 전에 처음 오니까 민망하니까 내가 막 이제 어 영호님 뭐 인기 많으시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어 근데 영호가 엄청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야.
용호한테까지도 그랬어? 어, 네네. 어, 어, 어. 아, 어, 어. <laughs> 그치, 아이스 브레이킹 하는 거야, 그냥. 어,
마치 내가 무슨 면접관처럼. 그 내가 어 그런 건 아닌데 하면서 아유 큰, 큰 힘이 없어요.
그치. 그냥, 어, 어.
아이스 브레이킹 하려고 하는 거지 했더니 이야 이게 저렇게 진지하게 얘기하는 영호한테 영수가 꼽준다.
어. 어티처럼 맞아요.
음. 그리고 나서 형한테 거울 보고 오세요.
음,
이거 했지.
그, 그, 그것까지 했지.
그러니까 저는 일 회 때 완전 나가리. 뭐긴 뭐야.
에이, 나 악플로 그냥 빡 받고 있는데, 어, 음, 음,
나가리지. 어. 제가 많이 받았던 악플의 내용. 인성 쓰레기, 뭐 인성 빠앗, 빠앗이라는 단어 처음 들었습니다.
음, 어, 인생 빡. 어, 오케이.
인성, 인성, 인성 빠았다 뭐 이런 거 같아요.
인성, 인성. 음, 음, 빠따, 빠따라고. 음, 인성 띠. 음,
어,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그리고 제가 악플 많이 받았던 거 뭔지 아십니까? 허세, 허세.
뭐야? 허세?
어.
아,
그리고 영어 못한다. 영어 못한다.
어, yeah.
하지만 들어서 아시죠? 제 영어.
나도 영어 잘 영어 잘하잖아요. Yeah.
예.
난 다, 다 받아쳤어요.
그렇습니다.
Yeah.
어.
아하.
무조건 다 예입니다.
음.
음흠.
Yeah.
No. 그리고 제일 길게 했던 영화, 어, 제일 길게 했던 영어 있습니다.
너무 못해. Yeah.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이디스.
Gentleman.
그렇습니다. 가장 길게 한 레이디스.
이 젠틀맨 나올 때까지 너무 힘들었어.
음.
어, 내 머리를 다 짜냈어요.
음. 그리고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이제 어떤 데이트 과정에서 뭐 반반 결혼 얘기로 뭐 남자가 어?
음.
집을 해오니 안 해오니 뭐 그런 얘기 있었죠.
음.
반반 결혼 욕 있었죠.
그치.
그 데이트 비용.
음.
남자가 뭐 남자가 돼서 나이 차이 많은 여자한테 더치페이 요구한다. 뭐 인성 쓰레기 다 똑같아요.
음.
뭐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계속 인성 쓰레기다. 뭐 철이 안 들었다. 허세다. 심지어 뭐 차까지 어, 양카다.
음.
<laughs> 양카다. 뭐 돈 없어서 비엠더블유 뭐, 뭐 이런 거 독일, 독일차 못 타고 뭐 스팅어 탄다.
약간
뭐 별의별 그런 욕도 다 먹었죠.
아유, 참.
어. 그리고 다 테스트한다. 사람들 테스트한다고 자꾸 떠본다, 뭐 한다.
음. 그럼.
아, 그런 욕도 많이 먹었어요.
아유.
그래서 저는 초반에는 약간 상처를 받았는데 모르겠어요. 제가 관종? 관종이라고도 많이 하시죠. 정말 영철이 없었으면 최고의 빌런이었다. 영철이 형한테 절해라. 어, 영철이한테 절해라.
미쳤다.
왜? 형이 <laughs> 나를 막아줘서 내가 어? 그 효과를 잘 봤다는 거야.
저래 이 새끼야.
제가 그래서 절 일단 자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 오냐, 야, 야.
뭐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처하는 자세가 뭐였냐면 어 뭐 나름 나름 그냥 즐겼어요.
아유. 예.
제가 어 나한테 이렇게 욕하는 사람도 있고 저는 근데 어떻게 어떻게 마인드 세팅을 어떻게 했냐면 그래 나를 욕하는 사람 뭐 예를 들어 욕하는 사람이 아니라 저보다 더 잘난 사람들, 더 훌륭한 분들은 저를 욕하지 않잖아요.
음. 음, 음,
그래, 잘해, 더 열심히 해, 이렇게 해야지.
음, 그렇죠.
맞죠?
예, 인격이 형성된 사람은 악플을 안 답니다.
응.
예, 자, 악플조차도 모릅니다, 그분들은.
어.
예.
근데 저는 생각을 어떻게 했냐면, 그래, 만약에 저한테 악플을 다는 사람이 천 명이다, 이천 명이다, 삼천 명이다, 그럼 뭐다?
음, 음, 음,
깔아주는 거구나. 어, 최소 이천 명 나 깔아준다, 최소 삼천 명 나 깔아준다.
음,
어, 좀 좋습니다.
음.
예. 저보다 훌륭하신 분들은 악플을 달지 않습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건 같은 마음입니다. 예, 저도 그건 같은 마음이고.
오케이. 그러면은 형, 오케이.
어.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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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말문이 막혔냐?
<laughs> 오케이.
말문이 막혔네.
어, 요게 아닌데, 요게 아닌데.
형이야.
아무튼 저는 이제 그런 마인드로 악플에 나름의 대처를 했어요.
말문이 막혔어?
마음의 대처.
네, 형 하더니 갑자기 뭐, 막 갑자기 말.
저에게 있어서 악플이란 그런 것이었습니다.
음.
자, 그럼 저의 한 열 배 이상의 악플을 받은 프로 악플러.
<laughs> 열 배밖에 안 돼? 더 들 건데.
아, 더 되면 이십 배, 이십 배 정도 받은 우리 영철님, 영철형.
어.
자, 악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악플을 대처하는 방법. 제가, 제가 말씀하시기 전에 형이 악플에 대처하는 법 하나는 알아요.
처음에, 음. 음.
제가 그게 뭘로 기억하고 있냐면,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뭐였죠?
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 그 막 댓글 쓰는 거 있었잖아요.
예.
하트뿅 막 이거 있었잖아요.
예. 관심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좋은 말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예.
하트뿅 요런 거.
음, 그럼.
그리고 저는 대단하다 했습니다. 와, 욕을 해도 감사하다 그러고 뭐 해도 감사하다 그러고, 이게 복붙이죠. 컨트롤 C 컨트롤 V.
음, 음.
예, 그랬습니다. 제가 아는 악플 대처법은 그랬고, 본인이 정말 악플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대처하셨는지.
음. 그 컨트롤 C 컨트롤 V도 나중에 힘들어서 안 되겠더라.
그렇죠? 컨트롤 C 컨트롤 V 이만 번 하려면,
이것도 이만하면 여기 다 생겨요.
맞아요. 사만 번을 해야 됩니다.
못해요.
사만 번. 사만 번 하셨나요? 뭐 말씀해 주시죠.
어. 그러니까 악플이 들어왔을 때 처음에 느낌이, 아, 뭐 이런 거 들어올 수도 있겠구나. 어, 그분은 이제 화면만 봤기 때문에 그 입장이 된다면 충분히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냥 그렇게 이해했어요. 왜냐하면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네, 그렇게 받아들이기로 했고, 어, 아까 또 영수가 또 얘기했듯이, 영수가 얘기했을 때, 영수가 지금 처음에 악플을 당했을 때 저랑 전화 통화한 게 한 번 있어요. 형, 형 나 왜 이렇게 나왔지? 형, 형 그러면서 전화할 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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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뭔 일이야? 그러니까 나 일 안 하고 몰랐어요. 알고 봤더니 나중에 가서 읽어보니까 보고 나서 악플 본 거 나서 내가 배, 배, 배꼽 잡고 웃었어요. 그 악플 보고. 근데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 보고 그 다음에 여, 여, 영수하고 통화한 다음에 내가 대놓고 야 영수야, 내가 지금 악플 봤는데 뭐 이런 거 같다 그래. 그리고 저, 야 중요한 거는 형이 그냥 댓글 하나 달아줄까? 영수 그런 놈 아닙니다. 그러라고 너 형이 댓글 달아줄게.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형 그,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형 나, 나 왜, 왜 이렇게 쓰레기가 됐지? 막 하면서 진짜 너무 힘들어했었던 게 기억이 나요.
저는 이 회차, 삼 회차 이후에 몰려올 그 악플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일 회차 때까지는, 어, 몰랐습니다.
예. 음. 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안 할 거면 나가 있어.